홀레 할머니. 어느 과부에게 두 딸이 있었다. 하나는 예쁘고 부지런했지만 다른 딸은 못생기고 게을렀다. 하지만 어머니는 이 못생기고 게으른 딸을 훨씬 더 좋아했다. 친딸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의붓딸은 부엌대기 노릇을 하면서 온갖 궂은 일을 했다. 이 불쌍한 소녀는 날마다 큰 길에 있는 우물가에 앉아서 손가락에서 피가 날 때까지 실을 자야 했다. 어느 날 소녀는 얼레에 피가 잔뜩 묻어있는 걸 보고 몸을 구부려 얼레를 우물 속에 넣어 씻으려고 했다. 그런데 얼레가 손에서 빠져나가 밑으로 떨어지고 말았다. 소녀는 울면서 의붓어머니에게 달려가 이 사실을 이야기했다. 그러자 의붓어머니는 화가 난 목소리로 나무라며 차갑게 말했다. 네가 얼레를 빠뜨렸으니 네가 다시 건져오너라. 소녀는 다시 우물로 돌아갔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도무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막막한 마음에 얼레를 건지기 위해 우물 속으로 뛰어들었다. 소녀는 의식을 잃었다. 정신이 돌아온 소녀가 눈을 떠보니 어느 아름다운 초원 위에 누워 있었다. 태양은 빛나고 수천 가지 꽃들도 피어 있었다. 자리에서 일어나 초원을 계속 걸어가니 빵 굽는 가마가 나왔다. 그 속에는 빵이 가득 들어 있었다. 빵이 소리쳤다. 아, 나를 꺼내줘요. 나를 꺼내줘요. 그렇지 않으면 타버릴 거예요. 난 벌써 다 구워졌답니다. 소녀가 다가가 주걱으로 빵을 하나씩 꺼냈다. 또 계속 걸어가는데 사과가 주렁주렁 매달린 나무가 나왔다. 나무가 소녀를 불렀다. 날 흔들어줘, 흔들어줘. 우리 사과들은 다 익었단다. 소녀가 나무를 흔들자 사과들이 마치 비오듯 떨어졌다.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떨어지자 모두 한 무더기로 쌓아놓고는 다시 계속 걸어갔다. 마침내 어느 작은 집이 나왔다. 창문에서 한 할머니가 내다보고 있는데 할머니의 이가 너무 컸으므로 소녀는 겁이 나서 도망을 치려고 했다. 얘야, 뭘 두려워하느냐? 내 집에서 살자꾸나. 네가 집안일을 제대로 잘 해낸다면 좋은 일이 있을 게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것은 내 침대를 잘 정리하고 열심히 털어서 깃털이 잘 날리도록 해야 한다는 거다. 여기서 깃털을 잘 날려야 세상에 눈이 온단다. 나는 홀레 할머니란다. 할머니가 너무도 다정하게 권했으므로 소녀는 그렇게 하기로 마음을 정하고 할머니를 위해 일을 하기 시작했다. 소녀는 모든 일을 할머니가 만족스러워할 정도로 잘했다.
할머니의 침대는 언제나 힘껏 털었으므로 깃털들이 눈송이처럼 휘날렸다. 대신 소녀도 좋은 생활을 했다. 심술궂은 말은 한마디도 듣지 않았으며 매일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것을 먹었다. 이렇게 홀레 할머니 집에서 얼마 동안 지냈는데 어느샌가 소녀는 슬퍼졌다. 처음에는 왜 그런지 몰랐지만 나중엔 집이 그리워서 그렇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곳이 집보다 수천 배 더 좋았어도 소녀는 집이 그리웠다. 마침내 소녀는 할머니에게 말했다. 집에 가고 싶어 견딜 수가 없어요. 이 아래에서 아무리 잘 지낸다 해도 더 오래 머물 수는 없어요. 다시 위로 올라가 식구들한테 가야 해요. 홀레 할머니가 말했다. 내가 다시 집에 가고 싶다니 내 마음이 좋구나. 그동안 아주 충실하게 일을 보아주었으니 내가 손수 다시 올려보내주마. 할머니는 당장 소녀의 손을 잡고 커다란 대문 앞으로 데리고 갔다. 문이 열리고 소녀가 문간에 서자마자 황금비가 세차게 떨어졌다. 그리고 황금이 모두 소녀의 몸에 달라붙어 온몸을 덮었다. 아주 부지런히 일했으니 가져가거라. 홀레 할머니는 그렇게 말하면서 소녀가 우물 속에 떨어뜨렸던 얼레도 돌려주었다. 그리고 문이 닫히는가 싶었는데 어느새 소녀는 땅 위 세상에 나와 있었다. 집에서 멀지 않은 곳이었다. 소녀가 마당으로 들어가자 우물가에 앉아있던 수탉이 소리쳤다.
꽃기요! 우리 황금 아가씨가 돌아왔다!
소녀가 의붓어머니에게로 갔다. 황금으로 뒤덮여 들어오자 의붓어머니와 동생이 소녀를 반갑게 맞았다. 소녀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부 이야기했다. 소녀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엄청난 부자가 되었는지 이야기를 들은 어머니는 못생기고 게으른 다른 딸도 똑같은 행운을 갖게 해주고 싶었다. 그래서 못생기고 게으른 딸도 우물가에 앉아 시를 자아야 했다. 딸은 얼레에 피를 묻히기 위해 가시나무 울타리 속에 손을 집어넣어 손가락에 피를 냈다. 그런 다음 피가 묻은 얼레를 우물 속에 던지고 자기도 뛰어들었다. 못생긴 딸도 다른 딸처럼 아름다운 초원에 이르렀고 똑같은 길을 계속 걸어갔다. 딸이 빵 굽는 가마에 이르자 빵들이 다시 외쳤다.
아, 나를 꺼내주세요. 나를 꺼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타버릴 거예요. 벌써 오래전에 다 구워졌는걸요?
게으름뱅이 소녀가 대답했다. 내가 날 스스로 더럽히고 싶은 생각이 들 때 꺼내줄게. 소녀는 계속 걸어갔다. 곧 사과나무에 이르렀다. 나무가 외쳤다.
날 흔들어줘요. 날 흔들어줘요. 우리 사과들이 모두 다 익었답니다.
오, 그래? 하지만 사과 한 개가 어쩌면 내 머리 위로 떨어질지도 몰라. 소녀는 그렇게 말하고 계속 걸어갔다.
홀레 할머니의 집 앞에 이르렀을 때도 소녀는 할머니의 이가 커다랗다는 이야기를 벌써 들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곧바로 할머니에게 가서 일을 하겠다고 나섰다. 첫날은 할머니가 그녀에게 선물하게 될 많은 금을 생각했기 때문에 부지런히 일도 하고 할머니가 무슨 말을 하면 고분고분 따랐다. 그러나 둘째 날에는 벌써 게으름을 피우기 시작했고 셋째 날부터는 아예 아침에 일어나려고도 하지 않았다. 소녀는 마땅히 해야 할 홀레 할머니의 침대도 정리하지 않았다. 물론 깃털이 휘날리게 이부자리를 털지도 않았다. 홀레 할머니는 곧 소녀에게 지쳐서 일을 그만두라고 말했다. 게으름뱅이 소녀는 아주 좋아하며 이제 황금비를 내려줄 것이라고 생각했다. 홀레 할머니는 소녀 역시 문으로 데리고 갔다. 소녀가 그 아래 섰을 때 황금 대신에 커다란 솥에서 역청이 가득 쏟아져 내렸다. 일한 보답이다. 홀레 할머니는 그렇게 말한 다음 문을 닫아버렸다. 게으름뱅이 소녀는 집으로 왔다. 그러나 온몸은 역청으로 뒤덮여 있었다. 우물가에 앉아있던 수탉이 그녀를 보고 외쳤다.
꼭기요! 우리 더러운 아가씨가 돌아왔네요.
몸에 달라붙은 역청은 그녀가 살아있는 동안 벗겨지지 않았다.